정보처리기사 1과목 소프트웨어 설계 과목의 챕터 1 현행 시스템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행 시스템 분석이란 거는 현재 돌아가고 있는 우리 내 시스템, 그 시스템에 어떻게 되어 있나 이거를 분석해 보는 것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현행 시스템 파악 보면요. 현행 시스템의 구성과 제공한 기능을 알아야 됩니다. 그 현행 시스템이 뭘로 되어 있고 그리고 그래서 어떤 기능을 제공하나 라는 거를 이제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의 집에 있는 컴퓨터를 보죠. 컴퓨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메인보드, CPU, 하드디스크. 자, 하드디스크 되어 있는지 아니면 요즘은 좀 빠른 SSD 되어 있는지, 메모리는 몇 메가, 몇 기가인지, 그렇죠? CPU는 어느 정도 성능을 갖고 있는지, 그래픽카드는 어느 정도 성능을 갖고 있는지 이걸 알아야 되겠죠. 하여튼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일을 하려고 그러면 이런 기능을 정확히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그 프로그램을 돌려고 해요. 그러면 과연 내 시스템이 이 프로그램이나 이 프로젝트가 돌아갈 수 있는 구성이나 성능이 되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갖다 제공하는 기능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시스템 간의 정보를 파악해야 됩니다. 시스템들 간에 이것이 어떻게 돼 있나, 아까 얘기했죠? 그래픽카드는 어떤 정도 성능을 가지고 있는가 라는 이런 정보를 알아야 되겠고요. 그리고 사용 기술. 자, 소프트웨어는 우리가 윈도우 7을 사용할 것이냐, 10을 사용할 것이냐, 아니면 옛날에는 XP 사용할 것이냐, 이걸 알아야 되겠죠? 요즘은 윈도우 7에서 유튜브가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옛날 프로그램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드웨어는 어느 정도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어느 정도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는 무엇이 있는가? 우리가 문서 작성하려고 하면 한글, 워드 같은 거 작성해야 되겠고요. 프로그램 같은 거 만들려고 하면 이클립스나 비주얼 스튜디오 이렇게 설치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드웨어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그리고 네트워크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네트워크 서버를 만들 때 과연 서버에서 이 정도 트래픽을 감당할 만한 네트워크인가 아닌가? 그런 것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그거는 결국은 향후 개발하고자 하는 시스템의 개발 범위와 이행 방향성 설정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예전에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프로그램을 짰는데 제가 프로그램을 짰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줬어요. 이거 한번 돌려봐 했는데 버벅된다는 거예요. 프로그램을 전해주니까 나는 이상이 없었는데 왜 비로가 버벅될까? 라고 했더니 메모리가 부족했어요. 저는 메모리가 4기가.